전복장은 신선한 전복을 간장이나 양념장에 숙성시킨 전통 발효 음식으로 감칠맛과 영양이 풍부합니다. 전복 특유의 고소한 맛과 간장의 짭조름한 풍미가 어우러져 밥도둑으로 불리며 건강에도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판매하는 전복장은 살아있는 신선한 활전복을 깨끗하게 손질한 후에 마늘, 생강, 후추, 사과, 양파, 청양고추, 배, 레몬 등과 전라도 완도에서 면역력 증대와 잡내를 없애주는 황칠나무 잎사귀를 같이 넣어 끓인 양념장에 전복을 넣어 24시간 숙성한 감칠맛 나는 완도 특산물입니다. 그리고 전복장과 함께 보내드리는 전복죽 밀키트는 손질한 전복 내장을 잘게 부순 후 찹쌀을 혼합한 후에 급냉한 전복죽 밀키트입니다. 가정에서 영양 가득한 전복죽을 드시려면 전복 밀키트를 꺼내어 냄비 등에 넣고 끓여 드시면 됩니다. 아래는 전복장의 효능과 섭취 방법에 대한 정보입니다. 1. 피로 회복 및 스태미나 증진. 전복은 타우린이 풍부하여 체내 에너지 생성을 도와 피로 회복과 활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전복장은 간장 숙성을 통해 소화가 잘 되며 몸에 빠르게 흡수됩니다. 2. 면역력 강화. 전복에는 아연, 비타민 A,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체력이 약해졌을 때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 3. 피부 건강 및 노화 방지. 전복의 콜라겐과 셀레늄은 피부 재생을 돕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항산화 작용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4. 소화 및 간 건강 개선. 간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효소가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전복의 타우린은 간 기능을 보호하고 간 해독 작용을 촉진합니다. 5. 뇌 건강 증진. 전복에 포함된 EPA, DHA 같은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활성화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성장기 어린이와 노인에게도 유익합니다. 6. 혈관 건강 및 심혈관 질환 예방. 전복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화시킵니다. 간장의 나트륨은 적절히 조절하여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7. 빈혈 예방. 전복장에 포함된 철분은 적혈구 생성에 도움을 주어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여성이나 임산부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8. 다이어트와 체중 관리. 전복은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전복장도 적당량 섭취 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간장의 풍미 덕분에 적은 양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 전복장 섭취 방법. 1. 밥과 함께 섭취하는 반찬. 전복장은 밥과 곁들여 먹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따뜻한 밥 위에 전복장을 올려 비벼 먹거나 전복장만 따로 곁들여도 맛있습니다.
2. 전복장 비빔밥. 깻잎, 오이, 당근 등과 같은 신선한 야채와 함께 전복장을 넣고 참기름을 더해 비빔밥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3. 전복장 국수. 삶은 국수 위에 전복장과 채소를 얹어 비빔국수로 활용하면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를 즐길 수 있습니다. 4. 안주로 활용. 전복장은 그대로 안주로도 훌륭하며 술과 잘 어울리는 감칠맛이 특징입니다. 5. 전복장 샐러드. 전복장을 얇게 썰어 샐러드에 넣으면 고급스러운 풍미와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6. 죽이나 국에 첨가. 전복장은 죽, 국, 탕에 넣어 감칠맛을 더하거나 영양 보충을 할 수 있습니다. 7. 고급 요리의 토핑. 전복장을 얇게 썰어 스테이크나 찜요리 위에 올리면 고급스러운 요리가 완성됩니다.